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TV 전남방송 이영춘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해 섬진강이 넘치면서 수해를 입은 구례군 이재민 수십 명이 임시주택의 열악한 환경으로 폭염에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원인 조사가 늦어져 보상 절차도 차질을 빚은 탓에 임시주택에 살고 있는 구례군 이재민 수십 명은 열악한 환경 탓에 한여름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섬진강이 넘치면서 집이 무너진 김모 씨는 새 집을 구할 돈이 없어 구례군이 마련한 임시주택에서 1년 가까이 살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형태의 임시주택 안에는 에어컨과 선풍기를 틀어놨지만 폭염을 이기기엔 역부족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임시주택은 그늘도 차양막도 없는 운동장 한복판에 세워져 있다는데 어떤 상황인가요?
네. 근데 구례군 구례읍 공설운동장 한 복판에 세워진 임시주택은 내리쬐는 햇빛에 무방비로 노출돼 한낮에는 30도가 넘는 실내 더위를 이기지 못한 주민들이 집을 떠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임시주택의 건설 자재는 계약과는 달리 우레탄 패널을 쓰지 않고 성능이 더 떨어지는 EPS 패널을 사용해 임시주택 거주자인 이재민들은 자재 두께가 3겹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2겹밖에 되어 있지 않아 여름에는 더울 수밖에 없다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전라남도 감사 결과에서도 부실 시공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2달 후면 이 임시주택 운영기간도 끝난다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임시주택에 살고 있는 이재민은 모두 48명. 이곳에서 생활을 한 지도 벌써 1년이 다 되어가고 있으며 2달 뒤면 임시주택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운영기간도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돌아갈 처지가 되지 못한 이재민에게는 1년의 유예 기간이 주어져 임시주택에서 생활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열악한 환경 속에서 생활한다는 것 자체가 답답하고 불편해 피해 보상 절차가 빨리 마무리되기를 바라고 있으나 현실은 여전히 막막하기만 합니다. 특히 섬진강 수해 극복 구례 군민 대책본부 등은 지난달 26일 정부가 발표한 최종 보고서가 수해 원인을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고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보고서라며 기자회견을 열고 댐 대량 방류에 따른 수해 발생 인정과 배상과 보상 그리고 재발 방지를 촉구하는 활동에 나서겠다고 밝혀 임시주택 이재민들의 어려움은 쉽게 풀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전남 지역 일부 시군이 정부 지원과는 별개로 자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하면서 찬반 논란이 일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전남에서는 광양시와 영암군이 전체 지역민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으며 광양시는 두 번째로, 영암군은 세 번째 지급입니다. 광양시는 1인당 25만 원씩 광양사랑 상품권 카드로 8월 중에 지급을 시작해 9월까지, 그리고 영암군은 1인당 15만 원씩 영암사랑 상품권으로 오는 20일까지 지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재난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에게 비록 많지 않은 금액이지만 지자체의 자체적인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해서는 침체된 지역 경기 활성화 등 긍정적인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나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이 지역의 주민들은 왜 우리는 주지 않는가라며 불만을 표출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원금을 주지 못하는 지자체들은 어느 단체장인들 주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주고 싶지 않겠냐 하면서도 재정적인 부담에 어쩔 수 없다는 논리를 펴나가고 있습니다. 인근 지자체의 재난지원금 지급 소식에 지자체와 의회, 시민단체가 각기 다른 목소리를 내면서 갈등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수 지역 시민단체의 경우 1인당 25만 원의 재난지원금 지급을 주장했지만 권오봉 여수시장은 시의 경제 상황 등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인근 도시가 지급했으니까 무조건 지급하자는 주장은 옳지 않다고 선을 확실히 그었습니다. 반면에 전창곤 여수시 의장은 최근 임시회 폐회식에서 지금은 코로나 위기 극복이 최우선 과제라며 시는 시민 여론을 신중히 살펴 제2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신속히 검토해달라고 밝혔습니다.
네, 특히 올 상반기에 지급했던 지자체들이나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지자체 등은 재정적인 부담에 지급이 어려운 상황임을 토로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진도군과 광진군 관계자는 상반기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지만 최근 집중호우 등의 피해로 하반기에는 지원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1년도 남지 않은 지방선거를 앞둔 포석으로 전 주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강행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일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 관계자는 정부에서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만큼 정부 상황을 지켜보고 지급했으면 하는 생각도 든다고 지적해 재난지원금 지급에 따른 찬반 여론은 쉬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토크인 전남이었습니다.